딱 두 개 찝을게.
네.
귀인 그리고 재운이야.
귀인. 어.
내가 만나는 사람이 귀인이 될 것이요. 내가 가진 재운이 큰 목돈이 될 수 있는 형국이 있기 때문에 하반기 때는 힘을 내란 얘기를 드립니다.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지당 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 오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일사 년 하반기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고요.
음. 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졌습니다.
엄청 덥습니다.
<laughs> 이제 하반기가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시작됐고 또 남은 하반기 어떻게 우리 토끼띠 분들이 잘 보내실 수 있을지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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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나이대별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 구십구 년생 토끼띠 분들 운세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자, 이천이십오 년 우리 하반기 토끼 운세, 어, 구십구 년생이면 올해 나이 이십칠 세입니다.
네,
우리 기묘생들. 아, 토끼 귀엽잖아요, 여러분.
맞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상냥한 사람이 많아요.
예. 음, 음,
명랑하고, 그리고 남하고의 문제에 충돌이 좀 생기지 않게끔 좀 배려가, 어, 좀 탁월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음, 음,
양보하고 타협하고, 그러니까 아름다운 미덕이지.
음, 음.
음, 그런 것이 장점으로 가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운세를 따지고 들어선다면, 어, 삼재도 들어와 있고, 여러분, 그리고 일곱수라는 것도 들어와 있어.
네, 네. 음,
어, 그래서 불리한 기운은 가지고 들어와 있지만 성주운기도 또 같이 들어와 있고, 그래서 지금 이십칠 세면은 아주 예쁜 나이입니다.
음,
예쁜 나이고, 또 앞으로 진취적인 부분들, 우리 직장을 가든 아직 학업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결혼을 준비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젠 시작의 스타트의 운들에 많이 들어섰잖아.
음,
그죠? 그래서 그런 운기로는 하반기의 운으로는 왕성합니다.
음.
그래서 배필의 자리라는 게 뭐냐면 결혼의 운기야. 젊었을 때도 결혼을 하시는 분들 이 나이에 있습니다.
아, 아, 맞습니다.
그런데 때를 잘 잡아야 돼.
음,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잡으라는 거야.
음.
놓치면 사 년, 오 년이 또 가.
아,
과감해지라는 얘기를 조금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직장 취업도 마찬가지야. 어떻게? 잡아야 되는 운기야. 물론 하반기에 이제 들어섰지만 상반기 운에서 내가 떨어졌던 부분도 있을 수 있고, 내가 실패를 했던 부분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도약한다면은 직장도 시작이요. 음, 사업도 시작이요. 시작의 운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주춤주춤 데이터 생각하지 말고, 헬조선이니 뭐니, 우리 이십칠 세들 이 젊은 사람들은 너무 데이터가 많아.
음,
응? 물론 경제가 어렵고 힘들고 당연한 얘기지만 그래도 운기로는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잘 되는 사람도 많잖아.
음.
음, 그래서 용기를 내서 과감하게 달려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음,
어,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삼재에도 해당이 되지만 또 일곱수 성주운도 들어오고 이런 좀 뭐 어떤 장단점들이 좀 확실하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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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어, 삼재라고 하는 것은 어, 불리한 운을 가지고 들어서잖아. 뭐 사람의 충이 될 수 있고 화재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사고수가 될 수 있고 삼재 팔란이라 해서 여덟 가지의 재앙들이 나를 따라든다 하지만 그것이 어, 내가 바로 맞는 경우도 있고 비켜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음, 음,
하지만 성주운이라는 것은 어, 내가 문서의 운기, 내가 연인의 운기, 내가 직업의 운기, 직장의 운기가 왕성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러분.
음,
면역력이 지금 강해.
음,
면역력이 뛰어나다고. 그러니 삼재가 와도 일곱수가 와도 어떻게 된다고? 괜찮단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음, 아,
어, 그래서 지금은 내가 본래 갖고 있는 성질은 어떻다고 여러분? 면역력이 지금 좋아. 그러니 어, 어떻게 나쁜 나쁜 것들이죠. 어떻게 보면은 <laughs> 바이러스들이야. 어, 바이러스들이 어, 삼재가 오든 일곱수가 오든 치고 가는 게 온다 하더라도 나한테 침투해서 그 영향을 미치기가 힘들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내가 조금은 갖고 갈 수 있잖아.
음,
그러니 나약해지지 말라는 거야.
음.
나태해지지 말라는 거야. 그리고 우울해지지 말라는 거야. 그러면 그 면역력이 <laughs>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또한 어떻게 돼? 바이러스가 약하진 않잖아. 그게 잡아먹히는 형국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용기를 계속 내가 내라는 얘기를 조금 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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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습니다. 어, 삼재임에도 또 그만한 영향력과 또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꼭 좋은 결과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나이 때 이제 팔십칠 년생 토끼띠 분들 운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우리 팔십칠 년생들이면 이제 서른아홉 됩니다. 정묘생들. 어, 이 사람들은 남의 눈에 잎이 되고 꽃이 되는 형국이 많아.
음,
어, 그만큼 교제술이 좋고 화술이 좋고 그리고 남이 어, 뭘 원하는지를 이 촉이 좋다는 거야.
음,
어, 아, 저 사람이 저걸 사주면 좋아하고 저 사람이 저렇게 좀 해주면 좋겠다라는 그건 능력이야, 여러분.
음,
사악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그것만 잘 활용한다면은 내가 사람의 덕망도 받고 인덕으로 어, 내가 기운을 상승할 수 있는 어, 재주들을 가지신 분들이에요.
음,
그런데 지금 올해 물론 아홉 수의 운기 들어와 있습니다. 아홉 수도 삼재에다 아홉 수에 같이 맞물린다 하니 이것도 힘이 든 형국이야. 그렇지만 중요한 건 여기도 면역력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 왕성하진 않더라도. 그래서 우리가 반흉반길처럼 내가 노력한 거는 올해 하반기 때부터는 찾아 먹어. 근데 여러분, 봄과 가을의 운기에서 지금 봄의 운기 그리고 지금 가을의 운기, 봄의 그 뜻을 펼치지 못했다면 지금 가을이 와 있습니다. 어, 그럼 하반기 운기에 기회가 다시 한번 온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노력을 해야지.
음.
씨앗을 심어야지. 씨앗을 심어야 하지만 뭘 캐먹을 거 아니야. 그런데 어, 내가 씨앗을 심지 않고 올 수 있는 건 없어. 그렇듯이 노력만 한다면 그 노력으로 내가 일을 했다면 일은 반드시 하반기에 옵니다. 내가 노력을 다섯 개 했다면 다섯 개는 옵니다.
어. 음.
그러면 성취의 기운을 느끼게 될 거고 내가 자신감을 찾게 될 거고, 그러니 어떤 문서와 지금 우리가 직장도 마찬가지죠. 내가 투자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다시 한번 재검토하셔서 새로운 것을 변화 이동을 가지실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음.
그러면 좋은 성과물을 가지고 갈 수 있고 성력을 다하면은 내 힘을 다하면은 그 득을 취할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우리 팔십칠 년생 토끼띠 분들 하반기에 이제 본인이 얼만큼 노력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들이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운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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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 그렇지만 팔십칠 년생들은 딱 두 개 찝을게.
네.
귀인 그리고 재운이야.
긴. 오.
그건 정말 좋은 거거든요.
네.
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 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만 통합적인 부분들로 인해서 이거저거 다 우리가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다 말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포인트를 잡자면은 귀인이란 말이다.
음. 음. 음.
내가 만나는 사람이 귀인이 될 것이요. 내가 가진 재운이 큰 목돈이 될 수 있는 형국이 있기 때문에 하반기 때는 힘을 내란 얘기를 드립니다.
음. 아, 좋습니다.
음,
어, 정말 좀 하반기에 또 이 두 가지 포인트들 한번 잘 잡아보셔서 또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시기 정말 기대하겠습니다.
음, 네.
어, 다음 나이대로 이제 칠십오 년생 토끼띠 분들 운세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우리 칠십오 년생 오십일 세 됐습니다. 그리고 을묘생들, 물론 우리가 지천명의 나이든 오십이 넘으면은 이제 조금은 하늘의 뜻을 알고 또 뭔가 이제 내가 앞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게 좀 두려움도 좀 적을 수도 있고, 왜냐면 좀 아니까, 어, 어느 정도 반생에, 어, 반평생을 살아왔으니까.
음.
그런데 우리 을묘생들은 경제적인 여건 때문에 직성대로 살지 못하고 내 길을 누른 사람들이 많을 거란 말이다. 하지만 좋은 소식입니다, 여러분. 삼재 들어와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구천이 열려있고 자연계란 말입니다. 자연계는 뭐냐면 내 조상이 돕지 못하더라도 하늘이 돕는다는 얘기야.
어.
하늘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어, 하늘문이 뒷받침돼서 운이 상승하는 형국이니 여러분 못 받았던 돈도 받게 돼 있는 거야.
음.
응? 관재도 풀리게 돼 있는 거야.
음.
묵었던 숙제들이 정말 채쭉 내려가듯이 내려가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진짜 시작이야. 내가 쌓아온 내공으로 인해서 진짜 시작이기 때문에 여러분 변동 가지세요.
음.
확장 가지세요. 응? 그리고 문서에 재투자하시는 형국들, 아무리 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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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우리가 지금 경기로 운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음, 그 속에서도 반드시 내가 취할 것이 있으니 어, 여러분들이 앞을 향해 나간다면 경제적인 것 때문에 더 이상 움츠리지 않고 내 뜻을, 내 직성을, 내 느낌을, 내 색깔을 표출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어, 좋습니다.
음,
어, 정말 새로운 시작, 그리고 또 많은 변화와 기회들이 이렇게 많이 찾아올 것 같은데, 칠십오 년생 토끼띠 분이 걱정할 수 있는 게, 아, 삼재 때 이동하면 이게 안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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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도 한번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삼재라는 건 아까도 <laughs> 말했듯이 불리한 운이야, 여러분.
음,
그런데 우리가 코로나 터졌잖아. 아주 센 바이러스야.
음, 맞습니다.
어, 그런데 그곳에서도 건강한 사람들은 건강하잖아.
아,
그런 것처럼 당신들이 그 코로나를 이기는 것처럼, 그 바이러스를 이기는 것처럼 그 큰 면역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무장하고 나가서 움직이면 되는 거지.
음, 음,
삼재라고 한다 해서 그럼 삼 년 동안 엎어져 있을래?
음,
삼 년 동안 그럼 아무것도 하지 않아?
음, 음,
그렇지 않습니다. 해야 될 때가 있고 안 해야 될 때가 있고 때와 시기를 가르쳐 드리는 거고, 자연계가 돕는다는 것은, 하늘이 돕는다는 것은, 구천이 열린다는 것은 여러분 만나기가 힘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좀 어떻게 보면 하반기에 엄청난 기회들이 또 이렇게 많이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한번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네네. 음, 네.
어, 그러면, 어, 이렇게 삼재니까 그래도 좀 조심해야 될 것들 딱 한 가지 정도만 말씀해 주신다면.
음. 아, 우리, 그런데 우리 <laughs> 을묘생들이 다 좋아. 그런데 급해.
음,
그리고 과거의 어떤 상처겠지. 과거의 트라우마겠지. 그러다 보니 의심병이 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조급하단 말이야.
음, 음,
그걸로 인해서 내가 잘못 때와 시를 기다리지 않고 내가 너무 급하게 도장을 찍어버렸을 땐 내가 역풍을 맞는 형국이 생기니, 음.
음,
거기서 계약을 오일날 하자 그랬으면 오일까지 기다려.
음.
더 빨리 뭔가 이렇게 급하게 움직이시지 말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 조급함만 버린다면 더 좋은 기회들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럼요. 그러면 득으로 돌아올 겁니다.
좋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 운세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육십삼 년생, 우리 계묘생들 육십삼 세 되셨고요. 어, 아직까지 이제 육십이라 하면은 사, 예전에는 어, 나이가 너무 많이 들었다 이러지만, 아, 이제는 아닙니다. 청춘이십니다. 제이의 인생입니다.
음,
음, 그러니 내공도 생기고 내 지구력도 당연히 있으실 거고 지혜도 있으실 거고 인생의 모든 굴곡의 판에서 내가 겪었던 반들이 어, 또 자양분으로 써먹을 수 있는 나이가 되는데, 중요한 건 육십삼 년생, 우리 육십삼 세 계묘생은 평온합니다. 무탈이라는 거예요.
음, 음,
괜찮다는 거예요. 그냥 평범하게, 평준하게 이렇게 움직이니, 그렇지만 대단한 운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음, 음,
대단한 기회가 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지금 내년의 운기, 이천이십육 년의 운기를 기다리시면서 이 하반기는 내가 단돌이 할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더 단돌이 하시고 내가 또 조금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을 더 보완해서 내가 투자를 한다고 생각한다면 내가 지금 백만 원이 있어. 근데 백만 원으로 지금 투자하는 것보다 조금 더 모아서 백오십을 갖든 오십만 원을 더 갖든 백만 원을 더 가져서 내년의 운기를 기다리신다면은 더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고 올해는 지금 내가 어, 투자한 부분이라든가 내가 어떤 매도나 매수 이런 부분들은 큰 재미는 없습니다.
음, 음, 음,
하지만 또 손해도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머리가 아프다면 해결해야 되지만 조금 더 그것을 기다리고 계셨다가 하신다면은 득이 되는 형국으로 반드시 나타납니다.
아, 좋습니다.
음,
어, 어떻게 보면 내년에 다가올 더 좋은 기회를 잘 잡기 위해서 이제 하반기를 잘 준비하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은데, 어, 우리 또 육십삼 세 토끼띠 분들 중에 이제 뭐 은퇴를 앞두고 계시거나 뭐 또는 제이의 인생을 계획하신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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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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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말씀이 좀 있을까요?
어, 어쨌든 뭐 제이의 인생 맞죠? 또 더 뭐 은퇴도 하셨고 또 새로운 길을 가셔야 되는데 좀 한 템포 쉬시라고요.
음, 음, 음,
음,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한 템포 더 쉬어서 내가 직장을 다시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또 새로운 일을 다시 하신다 하더라도 정보를 구축하시고 더 많은 거를 좀 준비하는, 다시 한번 준비하는 기간으로 가지신다면은 내가 새로 시작한 것들이 반드시 빛이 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음, 음, 음. 아, 좋습니다.
음,
올해 하반기까지 조금만 기다리시면 더 좋은 결과 분명히 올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좋습니다. 이렇게 토끼띠 분들 전체적인 운세 한번 알아봤고요.
네,
어, 우리 토끼띠 분들 또 올해 삼재로 시작하셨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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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께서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삼재라는 것이 무섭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노력에 상관없이 오는 것이니, 순리인 것이니.
음, 음, 음,
하지만 여러분, 삼재라 해서 무조건 뭐가 치닥히고 나쁜 것은 아닙니다.
음,
어, 그것이 나를 또 조금 더 성장하게 할 수 있고, 또 위기가 곧 기회로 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 토끼띠 분들은 아마 위기가 기회로 올 수 있는 삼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 먼저 <laughs> 두려워하지 마세요. 먼저 답답해하지 마시고 본인들이 가진 배려, 그리고 양보, 타협, 그리고 아름다운 미덕을 가진 사주들이 많기 때문에 당신들은 남의 눈에 잎이 되고 꽃이 되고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음.
그러니 좋은 덕으로 그런 공덕들이 쌓여서 좋은 덕으로 돌아오실 거라 봅니다. 그러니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